슬램 덕후 훗.
덕후.
자, 그러면 일단은 뭐 백문이 불여일견 아니겠습니까?
네.
일단은 봐야죠.
일단 여러분들 바로 보여드리면 기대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 거 한번 먼저 보시고, 예, 예.
네. 네. 아, 우리 걸 보라고? 아, 일단은 쓰레기부터. 네.
<laughs>
그죠? 폐급부터 한번 보고,
일단 레이업부터 제가 설명해 드릴 건데 정상적인 레이업을 한번 보여주시면, 예,
예. 제가 한번 할까요?
자, 자 가보세요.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정상적인 레이업 해주세요.
네, 대부분의 프로 선수들이나 뭐 동호회 분들이나 다 이렇게 오른손잡이는
네.
네.
오른발 왼발,
네.
똑같은 농구.
왼손잡이는 어, 왼발 오른발 이렇게 쏘잖아요.
예. 네네.
근데 이렇게 되면은 똑같이 정상적으로 쏘면 이렇게 해서 블, 블락을, 블락을 한단 말이죠.
어. 예.
그러니까 수비도 타이밍을 맞춰요. 근데 오늘 알려드릴 거는 반박자 빠른 레이업
네. 아,
아, 좋아.
이거든요.
이런 거 좋아요.
이게 댓글이 많았어, 댓글 많았어.
네.
이거 알려달라고.
예.
원래 같으면은 아까 준근 형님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점프도 one, two로 해서 같이 뜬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칠 때 여기서 그냥 바로 그냥, 네, 왜냐면 이렇게 할 때 그냥 올라가는 거죠.
와! 뜨기도 전에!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 돌파를 하면 여기서 그냥 레이업을 바로 쏘니까 좀 이 수비가 타이밍을 못 잡아요.
아!
이렇게 뜨려고 하다가 레이업을 그냥 쏴버리는 거죠, 제가.
와.
이거는 그냥 여기서 오른발로 쳐서 바로 이렇게 오른발로. 네, 그렇게 이렇게 들어가면서 오른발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아.
네, 이게 돌파를 하다가 여기서 한번 수비수를 일단 제껴야 되니까
네.
예.
자, 수비 한번.
여기서는 이렇게 치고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오른발로 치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확실히 오른손으로 치는 게 중요해요. 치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친 다음에 딱 치고.
치고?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맞는 거예요?
지금 좋았어요.
하면서도 모르겠어요. 아, 좋았대! 너도 해보세요.
자, 아, 이게 최악이거든요, 사실.
<laughs>
오, 너무 멀잖아. 그래서 치고,
그렇죠. 네, 이렇게.
아, 뭔가 들어가도 찝찝하냐 이렇게.
네. 근데 이게 여기 안쪽까지 들어가면은 이미 수비가 와 있기 때문에 발을, 발을 여기서 이미 뜨셔야 돼요.
네. 이미 붙어있죠. 예.
약간 앞으로 날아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니까.
아. 아, 골대 쪽으로 향해서 날아가면서.
좀 더 멀리서 해보시면은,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해서 갔다.
아니, 막으시면 안 돼요. <laughs> 뚫리셔야 돼요.
수비가 안 뚫린.
처음에 이거를 뚫, 뚫는다는 마음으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에 뚫을 때 완벽하게 페이크를 주고 오른쪽으로 탁 치셔야 돼요. 어느 정도 뚫려 주셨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아니, 어느 정도 이거 맞고 합을 맞추는 겁니다.
<laughs> 약간 이때 쏴버리는 거예요, 그냥.
아, 지금도 좀 늦었나요?
아니요, 지금은 아까보다 훨씬 저 타이밍이 좋았어요.
요거를 그러면 찐으로 한번 막아볼까요?
네. 찐으로요?
네.
너가요?
아, 제가 막아볼게요.
이게 여기 있으면은 헛웃음이 나와요. 현웃이 터집니다. 헛!
약간 이렇게 됩니다.
아, 이게 왜 여러분들 왜 웃는지 잘 모르시겠지만 내 자신한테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네, 일단 이게 첫 번째 이제 반박자 빠른 레이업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네.
이게 짝발로 올라가는 겁니다. 예, 예.
네.
요 반대편에서도 똑같나요, 그럼?
네, 반대편에서도 똑같이 왼손잡이신 분들은 여기서 쳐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왼손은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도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제가 왜 이걸 즐겨 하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그,
그냥 정상적인 템포로 이렇게 한번 레이업 한번 해보세요.
똑같이 오른손으로요?
네, 네.
예.
하면 이때 그냥, 이때 그냥 가져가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할 때 공을 가져간단 말이에요.
아!
근데 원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때 가져가잖아요.
예.
근데 쳐서 이렇게 가져가면은 이게 커버가도 되고 레이업도 되는 거죠. 한 템포 빠르게.
아, 몸을 이쪽을 막으면서 들어가네요.
네, 네.
아.
왜냐면 이게 치게 되면 이미 제가 어깨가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쵸.
신경전이죠, 어떻게 보면 수비를 속이기 위한.
그쵸, 그쵸.
네.
누가 알려준 거야? 아니면은 내가 프로에서 살아남아야겠다 해서?
일단 제가 미국에서 좀 처음에
어.
아, 건너온 겁니다.
접했고, 네, 그, 네, 네.
Made in 유에스에이입니까? 아, 좋았습니다.
선진 농구를 <laughs> 배워가지고, 네.
요런 마무리 기술 혹시 김선형 선수가 또 즐겨 쓰시는 게 혹시 있나요?
저는 어, 스, 스쿱 샷?
슈팅이 아니더라도 요런 골밑에서 마무리 질 때?
어, 스쿱 샷.
네, 스쿱 샷이, 네, 저번에 조한진 선수 걸 제가 봤는데,
아!
네.
어, 상당히 되게 감각이 좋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더 이제 실전에서 좀 많이 사용할 수 있게끔,
어, 실전용.
어.
네, 그래서 이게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게 약간 레이업인지 아니면 floater인지 약간 헷갈리게 만드는 게 포인트.
네.
네.
그냥 이렇게 가서 여기서 그냥 위로.
오! 아, 그냥 놓네요, 이거. 거의 점프를 안 해요.
네, 그냥 이것도 스핀을 제가 안 주잖아요.
예.
약간 이렇게 스냅을, 스냅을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주는 그런 느낌.
아. 이거 넣으면 정말 기분 좋습니다.
<laughs>
예.
이런 거는 한 번도 넣어본 적이 없는데.
예. 한번 넣어볼래요?
제가 멋있게 수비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 네.
오케이.
너니?
<laughs> 어, 괜찮았어요.
요런 느낌 맞아요?
네, 괜찮았어요.
아, 근데 스텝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내가?
이제 원투 스텝으로 잡아서 그렇지 러닝 스텝으로 잡아, 자, 아, 러닝 스텝을 잡아도 그냥 위로 올리면은
네.
아.
똑같아요. 네.
오.
이거는 위로 던지신다기보다 약간 앞으로 대각선으로 약간,
아, 이건
아.
네, 대각선으로 던지셔야 돼요.
올려놔야 되는 거야. 어?
그렇죠.
오, 지금 맞는 것 같아.
오케이. 약간 이런 느낌.
오!
이제 아셨을 거예요. 감이 오셨을 거예요. 아! <laughs>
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렇죠.
아이! 이렇게 욕먹는다고!
어, 일단은 저희가 김선형 선수의 골밑 배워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시그니처 무브죠. 예.
네, 아, 사실 여러분들이 좀 보시기에 왜 김선형 선수가 많이 안 하고 니네가 했냐라는 <laughs> 느낌이 날 수도 있는데, 예, 더 드러낼 거고.
네. 아, 많이 드러냈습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저희가 골밑 마무리 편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슬램 덕후!
And I've been chillin', watching the ocean with you. Baby, up with a slow motion crew. And we up in our clouds when people change, but not us.